대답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중앙회 선거제도가 그 직선제인데 저는 직선제도 좋은 제도라고 합니다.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. 그 직선제 폐인 부작용을 좀 방지한다면 사실은 여러 조합 회원님들의 신망을 받는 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직선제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바입니다. 부작용 방지 대책으로는 부회장 임기도 4년이고 지역회장 임기도 2년 이렇게 있는데 그런 분들 중에 부회장 중에 덕망 있는 사람들이 한 4년 동안 중앙의 일을 많이 습득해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또 회장은 그 1차 투표에서 지금 현재 폐회로 보면 1차 투표에서 대략 25%, 30% 받고 지지를 얻고 2차 투표 가서 당선이 되는데 나머지 분들한테는 사실 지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지지 못 받은 분들을 다 포용해서 다 같이 갈 수 있는 길을 마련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또 다른 방법은 지역 회장님들도 지역 본부도 강화하는 차원, 강화가 된다면 지역 본부 회장님들도 또 출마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했으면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.